Hi hello. 오늘은 포항의 신창 간이해변으로 가볼게요. 귀.
자, 저희는 지금 포항에 있는 신창 간이해변에 도착했습니다.
안녕.
여기 편의점이랑 화장실도 바로 앞에 있어요.
세팅을 해볼게요. 여기는 농어찌에 지렁이 스파게티, 여기는 이 단에 꽁치 한 마리씩, 여기는 일 단 채비에 꽁치 한 마리. 이렇게 던져볼게요.
네. <laughs> 저게 뭐야?
아, 꺼졌어.
던진 거예요? 던지신 거예요?
아니요, 꺼주세요. 찌 보여요? 찌. 빨간 거.
찌 어딨죠? 아, 저 있네.
이게 들어가면 물고기가 지렁이를 냠냠.
어. 아, 예. <laughs> 뭐 하세요?
파도가 너무 많이 쳐요. 아, 케미를 안 달았네요.
그게 뭐야?
앞에.
아, 야광, 야광?
아.
아, 그게 캠이야?
아. 이 파도가 너무 세네요.
그럼 이게 오늘 왜 이렇게 세노?
우와. 여기 있어. <laughs> 뒤에 보고, 뒤에 보고.
아, 오늘 날 잘못 잡았다, 이거.
아, 그래?
아, 파도 약해지긴 하거든, 이따가.
어.
저 봐봐, 저 파면 입질인지 아닌지 모른다니까.
어, 모르겠긴 하다, 근데.
입질 아니야. 저 아마 파도 약해질 때까지 기다리죠.
발을 털고 계시네요?
모래를 다 묻었어요. 모래가 망했어요.
망했나? 날씨는 괜찮다, 근데. 염통꼬지.
라이트를 켜볼까요?
오케이.
해가 졌네요.
저희 이번에 새로 산 라이트. 얼마였더라?
십, 십오만 원?
십오만 원?
십오만 원대?
좋네. 오고 있대?
어, 아홉 시쯤 됐죠.
오늘 날씨가 안 도와주네요.
날씨는 시원한데 파도가 너무 많이 치네요. 저 봐봐요, 저거. 케미 봐봐. 그래도 파도가 좀 줄고 있긴 하다.
어, 아까보다는 낫다.
지금 이제 물이 빠지고 있거든.
언제 다 빠지는데?
한 시?
한, 어? 지금 여덟 시 반인데?
한 시에 다 빠지는데 빠지면 고기가 별로 없겠지?
어. 아, 그래?
아, 아까
어떻게 그럼?
회 시켜 먹으면 돼.
우와. 이 남자 왜 이럴까요? 힘내.
이 장갑 끼고 던지니까 그래도 잘 나가네.
그 차이가 있어?
아.
아, 진짜?
아까 그래도 손 젖어가지고 미끄러워가지고 놓쳤어.
어.
어, 내 찌 어디 갔어? 저기 잘 있네.
어.
왔어, 뒤에.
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
아, 파도가 미쳤어 오늘.
응.
회, 회 시킬까?
아니, 간다. 밥 먹어도 된다.
밥은?
나 밥 먹었어.
어, 언제?
점심, 점심.
아.
뭐 해?
용왕님, 고기 좀 주세요. 배고파요. 집에 가자.
뭐?
오늘, 오늘아 고생했다.
아니다.
집에 가자 이제.
아, 그래?
<laughs> 어,
나 커피 사왔어. 커피 마셔.
와, 잘 먹을게요.
고마워. 나 커피 안 먹는데. 와, 달 봐라. 달, 달 보여줘, 달.
응.
어, 이건 배인데?
뭐야?
이게 달이었어.
어.
몇 개 없겠는데?
목이 없더라, 아까.
응.
쌀쌀하다. 아, 잠깐만, 이거 한 번 더 던져놓을게, 이거. 아니, 이거 던져놓으면 파도 때문에 이리로 들어와. 빨간 거죠, 내 거거든.
아, 저, 절로 갔어, 지금?
저 던졌는데 계속 졸로 와, 와, 이리 오고 있어. 지렁이, 지렁이, 신나는 지렁이, 고기, 왕꿈틀이. 으.
어, 씨.
아, 아, 옳지. 아, 아, 옳지. 아, 아, 옳지. 네 마리만 끼라.
오케이.
오케이.
밥 먹자.
오케이. 왜?
힘이 날아갔어.
여태까지 뭐뭐 잡았어? 보리멸, 고등어,
보리물, 고등어,
어.
도다리.
쏨뱅이, 도다리, 도다리.
코다리 잡았어? 도다리. 도다리? 오.
이거 선상 낚시 배 타고 가. 야,
만격이랑 다 같이?
잠깐만, 저건 입질이다.
오요.
저건 입질이다.
어?
아, 진짜 입질이었는데, 이거.
어쩔 수 없지.
얘는 가만히 있었는데 얘만 쭉 내려갔어.
어.
아사히 슈퍼드라이. 아니, 다음에 뭐 우선 한 마리 잡아놓고 부르면 되지 뭐. 아, 근데 나는 오늘 진짜 해 먹을 생각이 없었어.
아! 그렇죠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세상에 공짜 불꽃놀이가.
폭죽을 한 열 개를 꼽으셨네. 이야, 불꽃축제, 불꽃축제. 우!
와.
야, 뭐, 기관총이 기관총. 그렇지만 밥을 먹어야지.
입질이 입에 없을 수가 있나?
고기 잡았네.
<laughs>
약간 바나나 향 나는데? 이거 무슨 향 나냐? 어, 니거 다른?
어? 다르네?
어, 다른데?
어?
냄새가 달라.
냄새가 다 다른데? 내가 바나나 향 나는데?
내 거는 살짝, 살짝 소다? 좀 나와주면 안 되겠니?
현재 시각 한 시 십육 분. 아무것도 안 나옴.
아, 진짜.